겨울철 최고의 snow 체인, 현대모비스 뉴그레이트-엑스. 사전에 차량 구동축 바퀴에 허브 디스크를 장착하며 장착 전 반드시 차종과 타이어 사이즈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허브 디스크는 전용 휠 너트와 고정 클립 타입이 있습니다. 장착 전 반드시 차종과 타이어 사이즈를 확인하며 평평한 곳에서 장착하시고 휠 캡이 있는 차량은 캡을 제거합니다. 휠 렌치를 이용하여 휠 너트 두 개를 대각선 방향으로 분리하여 교체해줍니다. 한 번에 모든 휠 너트를 분리하게 되면 휠이 빠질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제거된 휠 너트 위에 전용 휠 너트를 장착하고 휠 렌치를 이용하여 풀어지지 않도록 꽉 조여주세요. 고정 클립을 장착할 휠 볼트 위에 끼웁니다. 이때 휠 볼트 육각면과 고정 클립 육각면이 일치하게 장착해줍니다. 스페이스 게이지를 전부 펼치고 중앙에 있는 노란색 측정자를 최대한 길게 꺼냅니다. 측정자 끝부분을 전용 휠 너트 또는 고정 클립 끝에 대고 스페이스 게이지 좌우 끝부분에 종이가 타이어에 닿을 때까지 최대한 밀어줍니다. 노란색 측정자에 기록된 숫자와 종이에 적힌 화살표가 일치하는 숫자를 확인합니다. 측정 게이지 하단에 나열되어 있는 배열표에서 적용되는 허브 디스크 고정용 볼트를 확인한 후 설치합니다. 만약 화살표가 숫자 중간선을 가리킨다면 큰 숫자를 적용합니다.
측정 게이지에 명시된 볼트와 너트를 육각 렌치와 렌치 핸들을 이용하여 장착하며 렌치 핸들은 서로 맞닿은 힘만 사용합니다. 이때 무리한 힘을 가하면 볼트의 파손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 바랍니다. 허브 디스크를 휠 중앙에 위치시킨 후 육각 렌치와 렌치 핸들을 이용하여 고정용 볼트를 바깥쪽에서 조여줍니다. 바퀴에 결합된 허브 디스크 위에 허브 디스크 보호용 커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궈줍니다. 체인 설치 전 타이어 공기압이 적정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체인 장착을 위해 허브 디스크 보호용 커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분리합니다. 패드는 S타입과 L타입으로 구분되며 타입 변경은 180도 반바퀴 돌려 변경합니다. 본체 패드 결합 부위에 해당되는 타입이 변경되면 적용된 영문 표기가 보입니다. 체인 장착 시 하단 패드 두 개를 좌우 방향으로 최대한 벌려줍니다. 체인 패드를 바퀴 하단에 살짝 끼운 후 바퀴 상단부터 가운데 중앙 부위를 맞춰 안쪽으로 최대한 밀착시켜줍니다. 락킹 디스크를 본체 중앙에 맞추어 끼운 후 안으로 밀면서 좌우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 잠궈줍니다. 락킹 디스크 장착이 타이트할 경우 무릎을 이용하여 본체를 안쪽으로 밀면서 잠궈줍니다. 체인 장착 후 안전한 주행을 위해 40km 이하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적색 락킹 디스크 레버를 당긴 후 좌우로 돌려 분리합니다. 락킹 디스크 레버가 당겨지지 않을 경우 좌우로 움직이면서 레버를 당기면 됩니다. 체인 상단 부분을 최대한 타이어 밖으로 빼낸 후 전륜 차량은 후진을, 후륜 차량은 전진시키면 체인이 자동으로 분리됩니다.
체인과 분리된 허브 디스크 위에 허브 디스크 커버를 시계 방향으로 잠궈줍니다. 탈착된 체인은 전용 가방에 담아 보관을 해줍니다. 이때 육각 렌치와 렌치 핸들은 타이어 교체 시 꼭 필요한 장비이므로 반드시 차량 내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최고의 스노우 체인, 현대모비스 뉴그레이트-엑스.